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가 시공한 의정부 그린 3단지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는 인테리어까지 싹 들어간 거고요. 저희는 창호만 시공했습니다. 앞에 이제 현관문도 이렇게 가셨나 보네요. 들어가 보면 이렇게 아늑하게 중문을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예쁘게 좀 잘 짜졌네요. 그리고 이쪽은 그 신혼부부가 들어오셔요. 오시기 때문에 이쪽에 신발장을 조금 옆으로 좀 더 밀어놨네요. 공간이 훨씬 더 넓네요. 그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보면 이 장을 저는 다 구매를 하신 줄 알았더니 장을 다 짜셨대요. 오, 신혼부부 사시기엔 너무너무 좋겠어요. 이 벽체도 보면 벽체는 이건 칠을 들어갔는데 칠도 색깔이 아주 예쁘고요. 예, 간접등도 그렇고 아주 화려해요. 이쪽은 원래 확장을 안 하셨는데 확장을 저희가 해드렸고요. 안쪽에다가 단열재하고 이보드 충분하게 넣어드렸습니다. 확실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신혼부부 이시다 하니까 이쪽으로 이제 바 개념 이런 약간 분위기 내시는 이런 그런 쪽으로 좀 진행을 하신 것 같고요. 이런 것도 지금 다 인테리어 쪽 사장님께서 진행하신 거고 견적에 포함된 금액입니다. 여기는 이제 터닝 도어가 이제 LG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전화가 왔네. 네, 그리고 이쪽 앞베란다 쪽이고요. 앞베란다의 안방 앞쪽입니다. 여기 지금 탄성인가요?
예, 탄성.
탄성인데 색감도 아주 예쁘게 지금 사진은 잘 나올 것 같지 않지만 핑크색 계열로 해서 잘 나와 있고요. 등도 다 LED로 진행했대요. 여기는 확장을 하지 않았고요. 확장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춥지 않고 잘 돼 있고요. 단열재까지 이보드까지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저희 거 LG 제품 거, 베스트 5 제품 들어갔고요.
저걸로 얘기를 해줘야지 이제. 이 덱체는 저희가 단열로 해서 이보드를 다 붙였어요.
네, 어떤 게? 네.
예, 예.
네네네, 이보드.
이보드 붙이고 거기다 이제 탄성을 칠한 거라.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열 때문에 이보드를 다 붙이고 탄성 칠이 들어갔다는 말씀을 하신 거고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창호 저희가 시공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좀 어둡게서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마감들, 실리콘 마감들 좀 어둡죠? 예, 마감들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예, 이것도 이런 나무 종류 이런 것들도 다 지금 견적에 들어가 있어서 다 인테리어 사장님께서 진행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화장실 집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화장실 제가 왔을 때는 아주 엉망이었는데 아, 싹 바뀌었네요. 지금 신혼부부께서 오시면 진짜 사랑이 이제 꽃피실 것 같은 약간 느낌이 드네요. 공간은 넓지 않은 공간인데 또 불구하고 예, 계획적으로 잘 뽑으셨어요. 자재도 좋은 거 쓰신 것 같고요. 타일 마감도 좋아요, 아주. 네, 누가 또 오셨나 보다. <laughs> 칠 색감도 일단 칠 색감이 저는 마음에 드네요. 칠 색감이 신혼부부 사실 때 참 좋게끔. 네, 이쪽도 보면 주방입니다. 여기가 22평 정도 되나요?
아니요. 저기 분양평수가 25평.
아, 분양평수 25평이랍니다. 주방이고요. 요즘 다
실평수가 20평.
7평수나 아, 그렇습니까?
확장했을 때.
7평수나 20평 되고요. 예, 주방 가구들도 아주 화려하지 않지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주방 가구는 어디 거예요? 이건요? 뭐 다르게 브랜드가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쓰고 있는 업체.
아, 그렇군요.
뭐 굳이 저희가 한샘 거나 그런 건 안 쓰고 가격대 요즘에 뭐 유행인 요즘에 좀 페트로 지금 저희가 무광 페트로 했거든요.
아, 그럼 이것도 지금 다 이 가격까지 포함된 거죠?
예.
네, 수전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네.
아, 네네. 이런 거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가격은 맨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이쪽도 색감이 파스텔 톤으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 이제 작은 방 쪽인데, 작은 방 쪽도 지금 어유, 안녕하세요. 아유, 집주인님 오시구나. 죄송합니다. 잠깐만. 선생님, 이렇게 해서 이제 수납장까지 다 옵션에 포함된 상황입니다. 확실히 여기 인테리어 사장님께서 감 잘 뽑으시네요. 이것도 다 금액이 포함된 금액이고요. 이쪽은 지금 이중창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확장한 곳입니다. 예, 저희 그 제품이 들어갔고요. 마찬가지로 문 잘 열리고 잘 닫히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리콘 마감 또 잘 돼 있고 그것도 좀 잘 돼 있습니다. 차후에 실리콘 쪽에 문제가 발생하면 저희는 언제든지 AS를 해드리겠습니다. 색감 예쁘고요. 네. 아, 요 색깔 예쁘네, 생각보다. 이게 지금 사진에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쪽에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보니까 안방도 색깔이 조금 여기는 같은 파스텔 톤인데 보랏빛 색깔이 나네요. 아, 여기 화장대가 있고요. 네, 뭐 에어컨은 어차피 이거는 옵션이 아니겠죠? <laughs> 이건 빠질 것 같고. 예. 아, 참, 약간 예쁘게 잘 뽑으셨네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에서 진행해드렸고요. 네. 예, 실리콘 마감이라든가 안에도 뭐 잘 되어 있네요. 안에 몰딩까지도 아주 예쁘게 잘 칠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이제 뒷베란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베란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터닝 도어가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예, 더 들어갔고요. 뒷베란다 보여주는데 여기도 이제 뒷베란다 쪽은 이쪽은 확장을 했어요. 원래 여기가 단창이었는데 춥지 않고 바깥에 좀 소음이 제법 있을 텐데 불구하고 소리도 조용합니다. 소리가 제법 많이 들리시죠? 예. 제법 많이 들리실 텐데 불구하고 확실히 이렇게 이중창 걸어놓고 LG 제품 들어가니까 고급형으로 들어가니까 확실히 조용하고 좋습니다. 따뜻하고요. 예, 락 잘 걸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터닝 도어가 이렇게 걸릴까봐 여기 걸리거든요. 그래서 혹시 유리편 파손이 있을까봐 여기 중간에 락 기능이 있는 거 더 이상 가지 못하게끔 이렇게 진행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간 색감 좋게 판성으로 칠을 되어 있고요. 이쪽 뒷베란다는 확장 안 했습니다. 뭐 용도는 어떤 용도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세탁실이나 아마 이런 용도 좀 쓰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단창이 들어가 있고요. 네, 단창도 마찬가지로 예, 실리콘 마감 잘 되어 있고요. 혹 차후에 실리콘 마감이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얼마든지 AS 해드립니다. 최근에 와본 집 중 제일 낫네요. 그리고 지금 바닥 같은 경우는 아까 강마루 쓰셨다고 하나요?
예.
네, 강마루 좀 사용했고요. 네, 장판이 아닙니다. 네, 뭐 강마루도 색감이 예쁩니다. 네, 그러면 요건 비용은 얼마 정도 얘기하실까요?
예?
비용 부분은 창호까지 걸었을 때?
여기요?
네네, 여기는요.
아, 여기 4,800이요.
아, 4,800 정도 창호까지 했을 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네, 이상입니다.